야, 2열. Go go.
이열산스.
가방을 안 맬 거야?
그냥 들어봐.
어. 아, 지금 우리는 오사카에 갑니다.
갑니다.
왜? 인어공주 잡으러.
これからみんなです。めちゃくちゃ踊って。 사고 사고.
야메 뭐 그런 밖에 모르는데.
나 이거 노래 가사야?
그렇지.
아는 일본어 이거밖에 없는데 괜찮아?
자, すみません 합니다. すみません. 짠. Go go go. 이게
나 뒤에서 손 흔들고 있어.
빠이빠이.
안녕.
나 인천공항 되게 오랜만에 오네. 저기 우리 로드 안 가져왔다.
나 막 뛰어간다. 못 찍게. <laughs> 날 잡아봐라고.
안 가? 바본가 봐. 안 가면 되는데.
부엉아, 너만 믿는다.
뭘?
비와호에 배스가 안 나오면 된다.
<laughs> 큰일 났어요. 아니 근데 비와호가 배스의 성지라면서 일본에.
아, 근데 진짜 비와호가 바다 같아.
그니까 근데 왜 못 잡아요?
우리는 뭐 하러 간다고?
비와호에 벨리 타고 그러면 안 돼요? 호수라며.
우리는 비와호에 다른 걸 잡으러 가자. 배스 잡으면 안 돼.
비와호에
무늬오징어 어때?
에깅하러 가는 거야?
그렇지. 우리 에깅하러 일본 갑니다.
볼락 잡으러.
님 대상은 볼락? 뭐 잡어로 배스가 나오면 좋고.
귀여운 볼락.
자, 안녕하세요, 주물럭정용태.
낚시하는부엉이 정은영입니다.
자, 목소리 죽어가고 있고요. 왜?
부끄러워요.
네, 여기는 오사카입니다.
레포티라서. <laughs>
왜 하러 왔지?
피싱쇼에 쇼핑하러 왔죠. <laughs> 이렇게 밑에서 찍어야 돼. 하나, 둘, 셋. 음악이 신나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멋있게 했으면 좋겠다. 되게 멋있다.
ングロッドとかワインドロッド使わないとなかなか釣れないじゃないですか。でもこのかっ飛びが。
이거 되게 예쁘게 생겼죠?
어떻게 못 보던 게 많은가요?
네. 아, 여기 천국이야.
이게 적인 것 같아.
재밌어.
난 이 지그를 잘 모르지만 한국에 없는 디자인들, 그러니까 뭐 문양이나 이런 게 신기해. 그리고 랑라바 저거는 없잖아, 아예.
그러니까 저게 집에 있는 건 되게 큰 거예요. 75g? 70 몇 g짜리인데 저거 조그만 거 필요했거든요. 근데 그거 있네. 아, 갖고 싶다.
이게 멋있어. 오고 싶었는데 처음 왔지. 제가 지금 이제 막 이제 시작하고 있는데 앞에 보고 있는데도 저기서 이만큼 한 30m 오는데도 한 20분 걸리는 것 같네요. 너무 볼 게 많은데. 일단 뭐 최대한 빨리 구석구석 돌아보는 게 나의 목적.
여기 천국이야, 천국.
근데 진짜 대단하다.
완전 좋아.
한국 피싱쇼랑은 좀 많이, 굉장히 많이 틀리네.
아니, 나는 이게 무대나 이런 조명이나 이런 게 진짜 멋있게 잘 해놨다. 진짜.
확실히 틀리네. 퀄리티 있다. 가자.
오빠 이거 저쪽에 뭐 하는 건데 사람들이
무라타 하지메, 일본 낚시 명인 이죠. 우리나라로 치면 뭐 모르겠는데 일단 일본 루어 낚시계에서는 그 뭐지? 명인이라고 얘기해주는. 근데 뭐 지금 시마노 관련 릴에 대해서 방송 촬영을 하고 있네요. 저 아저씨가 이제 낚시한 강바다 유명한 만화의 롤모델. 그리고 이제 스켈톤 루어로 뭐 배스 잡는 장면이나 이런 걸로 많이 이슈가 되는. 그리고 항상 청바지를 입어서 청바지 아저씨라고 하고.
친근해.
또 피싱 TV, 피싱크루, 피싱크루, 피싱 TV 프로그램, Korean movie.
피싱크루 파이팅!
피싱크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나도 사진 찍어줘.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愛してる.
<laughs>
나 무라타하지메 아저씨랑 사진 찍었어. 아, 예.
예, 우와! <laughs> Thank you. 지금 이거 어?
이게 100일, 100번대. 그냥 우리가 쓰는 보통 평범한 사이즈야, 이게.
어. 여기서 살 수도 있어요?
54만 6천 원. 와. 이건 뭐야? 저기 보트다, 보트. 털보 회장님 계시다, 털보.
말 걸어, 말 걸어.
안녕하세요.
어, 야, 너 여기서 다 만나네?
뭐야?
어?
뭐야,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어?
언제 오셨어요?
야, 어?
언제 오셨어요?
나 어제 왔지?
아, 저희 너무, 너무 좋아요, 피싱쇼가.
야, 피싱쇼는 고사하고 이따 저녁 때 술이라도 한잔 해야 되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
그렇게 많아. 일단 저녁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늘 맛있는 거 먹는 거예요?
인사해, 인사해.
<laughs>
구경 많이 하시고요. 예.
아, 진짜?
여기
미쳤네. 걔 지금 나온 가방 손가락 치는 거 봐. <laughs>
밸리보트, 우리나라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밸리보트인데요. 좀 작은 사이즈인 것 같아. 한 12kg 정도? 12kg, 이게 한 1m 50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내가 타기에는 좀 작은 거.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여기 벨리들이 다 작네.
그치?
이렇게 작고.
이거 다 따로따로 만든 거지.
근데 굉장히 이것저것 많이 되게 달아놨어. 일본은 그 동력 낚시가 허용이 되니까 뭐 가이드도 동력이라고 하기 좀 애매하지만 가이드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 브라켓이 이렇게 나오네. 좀 특이하게 나오네. 특이하게. 굉장히 특이해.
오빠 이거 물어보지 않고 다 써 있는 거야, 친구야.
벨리가 일단 전반적으로 다 작게 나온다.
가방도 귀엽다. 신발도 귀엽네.
이쁜데.
이거 구명조끼예요? 나 이거 사줘.
아, 이거 라이프야? 이게 라이프 자켓?
이거 들어있어.
이게 라이프?
아, 이런 거 한국에서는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インターネットで購入するのが多分。
아, 인터넷. 괜찮다. 원래 라이프 자켓이 비싸거든. 근데 여기 디자인이 예쁘잖아. 나 너무 예뻐, 저 해골 모양이. 어? 아니, 근데 너 진짜 그래서.
근데 뭐 본다고 뭐 안 와. 근데 확실히 낚싯대는 어느 기술이 너무 평준화되어 있는 것 같아. 고급 기술이 다 너무 좋아.
갔다 올게요. 깜짝이야.
파버터인데 이게 이제 자라스폭 이게
그래, 오빠 이게 그거죠?
이게 이제 이걸 해서 안 먹으면 배스 없다 할 정도로 대한민국에서는 많은
됐어, 없다. 이거 봤어요. 많이 봤어요.
슈퍼스폭 이래가지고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알려져 있는.
이거 이런 거 동그란 동그란. 아,
나도 이 자라스폭 중에 해돈사 자라스폭 중에 MP 버전, 니켈 크롬 버전이 있는데 그거는 구할 수가 없었어.
알아. 어머나, 이건 뭐야?
남자는 핫핑크! 핫핑크! 근데 느낌 되게 좋냐? 아, 요렇게 튜닝도 할 수 있게 나오는구나. 이게 밴드로 똘똘똘똘똘똘똘똘똘 감는 거지. 오. 이런 것도 참 일본은 참 아기자기하네.
まず、正面向かって右側にインフォメーションコーナーをご用意しております。また、ブースの奥。
Fish name.
Dogfish. Dogfish.
이빨이 막.
Cachorro.
와.
Payara. Payara.
와.
English name dogfish.
아, 아까 그 입장 fish가 이거고, 아, 얘는 딴 거네요. 그죠? 얘는 잉어인가? 와. 얘랑 얘가 쟤잖아, 그지?
어, 완전 위험하대.
어. 그럼 이거 완전 쟤
이거 잡아서 어떻게 하신 거지?
体を食べます、その日。
먹었다고?
ディナー。
오! 그 머리가 저 머리고.
他に食べるものはないです。
海の方です。
川です。
川。
이거 민물이래. 민물에 저런 사악한 게 산다는 거야. 제 이빨 봐봐요. 이게 얘가 얘예요. 엄청 위험하대요. 근데 저거 몸은 다 그날 드셨대요. <laughs> 맛있었겠다. <laughs> 아, 짱이다. 어저께 왔대요. 그래서 아마존에서. 우리도 저런 거 잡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すごく強いカラーだと思う。はい。
와, 맞다. 여기가 너무 갖고 왔어.
사고 싶다. 여기는
다이와는 다 일로 와 그래요.
나 다이아 너무 좋아.
다 일로 와.
계산아 내 카드로 하고? 되게 비싸다? 그지? 70 몇만 원이라서.
저는 내가 항상 가지고 싶지만 가질 수 없는 그딴 물건들이죠. 나와 함께 하고 싶지만 너무 너무 비싸다는. 근데 이게 좋아.
<laughs> 저 친구 뭐라는 줄 알아? 그러면 얘도 세트로 사면은 여기 아까 우리 이따가 쇼핑할 여기서는 살 수 없는 거지, 그지? 여긴 구경만 하는 거지? 나 당장 사가고 싶어. 아, 바다에서 되게 필요하거든요. 저런 거 있으면 되게 좋아. 막 이런 거 저런 거 막 많이, 이게 배스는 가방 하나에 다 들어갔는데 바다는 또 그렇지가 않아갖고 갯바위가 갈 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근데 이런 거 선상에서 많이 쓰더라고요. 의자로도 쓰고 뭐 하는데 나는 선상도 그렇지만 바다 나갈 때 갖고 아니면은 방파제, 선착장 이런 데 갖고 나가고 싶어. 얼마나 편할 거야. 이렇게 특히 이런 건 원투하거나 잠깐 지쳐갖고 이렇게 로드, 아니 그리고 갯바위 워킹도 진짜 지치거든요. 그러면은 계속 걸어 다닐 수 없잖아. <laughs> 들고 있을 수도 없고. 그러면은 앉아가지고 이거 딱 이렇게 로드 기대면 얼마나 좋아. 저희 지금 빨리빨리 <laughs>
네. 저희가 다이와에 와서 나미끼 토시나리 씨를 보고 싶어가지고 옆에다 부탁을 했어요. 그랬더니 스케줄이 좀 바쁘신데 왔습니다.
오셨습니다.
짠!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왔고 피싱크루라는 프로그램 하는 사람들이다.
ああ、そうですか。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以前僕も韓国のフィッシングショーとか、あとは向こうで取材、テレビとか、ね、やりにちょいちょい行ってたんで、また今年も行く予定なんで、はい、何年かぶりに楽しみにしてます。はい。うん。
行く予定日ってもう決まりです。
あ、まだ決まってないんですけど、多分5月か6月ぐらいに行くと思います。
아,
はい。
아.
한국 박람회 때는 한국의 3월달에 박람회인데 그때는 안 오시냐고.
あ、フィッシングショー、あ、フィッシングショーはね、行けないんですよ、僕は。はい。
한국 팬들한테 한마디, 한국 3월달에 박람회 오실 줄 알고 있는 팬들이 많은데 못 오신다고 하니까 팬들한테 한마디 한번 부탁드린다고.
はい、わかりました。そうですね、まあ、3月のね、フィッシングショー、ね、僕は行けないんですけど、ある意味僕の弟みたいな、ね、川村幸太郎くんが多分今行く予定なんで、ぜひ皆さん可愛がってください。うん。あとはね、フィッシングショー以外にね、初夏に僕はまた韓国に行って釣りとか、イベントとかやる予定なんで、ぜひ皆さん、はい、その時お会いしましょう。
되게 귀엽게 생기셨어. 전해줘. 되게 귀엽게 생기셨다고. 피싱크루 파이팅! 우리는 이게 그냥
저긴 줄 알아. 이렇게 그 뭐야. 그 위치,
아, 뭔지 몰랐잖아. 그냥 뭔지 몰랐어요. 근데 친구가 <laughs> 알려줬는데 이거를 내면은 뽑기를 이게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상품 가져가래요. 어떤 분은 아까 한국분? 아까 그 회장님은 저기 쌀 2kg.
쌀 20kg짜리. 2kg? 그냥 20kg면 못 가져가겠다. 무거워서.
난 자전거 탈 거야.
그렇지. 나는 저기 탈 거야.
이거 3개. 1, 2, 3. 그만 세 번.
자,
야! 나 3장 뽑을 거야. 하나, 둘, 셋.
봐봐.
아, 네, 랩이다.
칫솔. 아, 랩?
아니, 랩이야, 랩.
칫솔 같아.
어.
이 랩으로 둘둘 말고 자겠다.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나.
와, 부자 됐다.
두 번? 아.
<laughs> 너 진짜 애교 떤다, 자꾸. <laughs>
내가 이 뽑기 이런 거에 되게 약하거든. 진짜 나 옛날에 뽑을 때, 아!
자전거 타죠, 자전거.
자전거.
<laughs> 드려.
자전거를 저를 뭐라, 지케이샤.
<laughs>
제발, 플리즈, 뭐 해보자. 다시, One more time, one more.
안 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땠냐? 아, 나 근데 되게 실물로 봤잖아요.
아.
완전 귀엽게 <laughs> 생겼어. 되게 근데 진짜 잘생겼다.
잘생기진 않지. 내가 이게 낫지.
동글동글 귀엽게 그냥. 그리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렇다 치자 그래.
근데 그리고 낚시하니까 확실히 사람이 까무잡잡하긴 하네요, 진짜 다.
그치.
근데 좋다.
자, 오늘
아, 볼 것도 너무 많아요.
보니까 좀 어땠는지?
다 못 봤어요.
아직도 하루 종일 돌아다녔는데.
네. 네. 그리고 여기 이거 관이 A, B, C까지 있잖아요?
내일 또 봐야 되나?
C도 B까지.
A, B까지 있대.
근데 아까 저쪽에 뭐 하나 또 만들고 그러던데, 부스?
어? 또 안 들었다고?
뭐 이렇게 뭐 하던데, 퉁당퉁당. 그러니까 아무튼 못 봤어, 다.
아니, 오늘 좀 보니까 좀 어땠어?
아, 재밌어요. 천국, 천국.
그치.
근데 다 사고 싶어. 나 그래서 계속 바보같이 오빠 저 보다가 아, 이거 사고 싶어. 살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낚시점 가야겠어요.
근데 확실히 그 한국에 있는 메이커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 메이커들하고 일본의 베이스를 두고 있는 메이커들, 그리고 뭐 지금 한국에도 있지만 일본이 그 베이스인 뭐 시마노, CB, 다 B 이런 회사들이 규모가 굉장히 크네.
어, 맞아.
한국보다 훨씬 크네.
멋있다.
그리고 크고 또 거기에 대한 이런 서비스나 이런 게 한국하고 좀 많이 틀린 것 같아.
네.
그리고 정말 낚시 박람회 같은 박람회.
네. 아, 전 되게 놀랬어요.
다른 게 아무것도 없어. 딱 오로지 낚시에 관련된 것만. 그리고 그거에 대한 굉장히 친절하고 다 모두. 그리고 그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전문가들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 도와주니까 그 알아듣지는 못해도 막 뭐 저희가 우리 나중에 통역이 좀 도와줘서 좀 알아들었는데 굉장히 좀 배우는 게 많네.
감회가 새로웠어요.
배우는 게 많아.
진짜로.
자, 이제 그럼 우리는 낚시하러 가야지.
네. 가야죠, 가야죠.
이거를 놓고 간다는 게 조금 애매하지만
통째로 들고 가고 싶다, 한국에 진짜.
내가 이거 하나 살까?
하나 사줘, 하나 사줘.
내가 한평에 염부자라는 사람 알고 있거든. 염부자.
A동 하나만 사줘, A만.
A동?
응.
에이구 A동 뭐 A, B까지는 해야지.
<laughs> 죄송합니다.
자, 무모한 방송 닥치고 우리는 고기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laughs>
고고. 자, 고. 가자 가자. 근데 밥은 먹고 가야 되지 않겠냐 우리가?
배고파요.
뭐라도 씹자 좀.
이렇게 굶길 수 없다.